반갑습니다. 비트쌤입니다. 제가 이틀 전에 동영상을 올리면서 제가 요번에 이제 비트가 이틀 전에 하여튼 13일이라는 그 14일 날 제가 올렸습니다. 비트가 2700 밑으로 내려오기 힘드니까 요번에 이제 2700만원대 업비트 기준으로 내려오면 제가 추매하실 거를 50% 이상 추매하실 거를 권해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14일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 지금 비트가 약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상승분이 지금 제가 이 상승이 계속 일어날 것인가 할 때는 저는 아니다 봅니다. 아니다 생각하는데요. 이제 제가 지금 오프라인상에서 제가 교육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 상황을 지금 말씀드리고 지금 단톡방에 지금 동영상에는 처음 올립니다. 제 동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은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. 비트가 한 3,300만 원 정도에 지금 저항대가 걸려 있는데요. 거기를 이제 한 투타치를 하든지 쓰리타치를 하든지, 투타치 하는 거를 이제 이중, 우리가 이중 천장형이라 하죠. 그죠? 쓰리타치는 삼중이라고요. 여러 번 터치를 저항을 뚫으려고 터치를 하는 건 다중이라 합니다. 보통 이제 두 번에서 세 번, 세 번 터치를 할 낀데 3, 4일 정도 이제 지켜보시면요. 비트가 한 3, 지금 오늘부로 해갖고 좀 더 올라가고 3,300만 원 근처에서 맞고 다시 약간 내려왔다가 다시 재차 상승 그거를 반복을 하면, 반복을 하고 그걸 못 뚫고 올라가면, 저는 뚫지 못할 거라 생각하는데요. 못 뚫고 올라가면 이 재차 이렇게 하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요번에 이제 하락이 발생되면 이제 하락은 이제 없다 보시면 됩니다. 큰 하락은. 지금 요번에 이제 큰 하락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요. 비트 기준으로 해서 한 9%에서 12% 정도 비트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알트들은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. 그렇게 일부러 지금 추매를 못 하신 분들은 한 3, 4일 후에 그 내려갔을 때 마지막 추매를 하시면 되고요. 갖고 이제 단단 매일 데일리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지금 거기서 수익을 한 50% 정도 파시 갖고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될 것으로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비트가 상승을 하면요.
저는 이제 6월 달에서 7월 달 정도까지 상승을 할 수도 있다. 정확한 데이터는 지금 못 뽑는데요. 왜 못 뽑느냐면 지금 최저점이 어딘가 확정이 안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는 12월 말일, 작년 12월 말일이 최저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비트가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2,090만 원. 거기 놓으면 한 6, 7월에 이제 정도 되면요, 비트가 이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냐. 계산, 1차적으로 제가 지금 계산을 뽑으면 한 5천만, 5천 몇십만 원. 그러고 이제 2차 더 올라갔을 때, 한 6,400만 원 정도까지 비트가 올라가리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. 6,300, 하여튼 6,200에서 6,400 정도 보면 됩니다. 그때 이제 재차 하락이 이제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, 비트는 올해 1억까지 특별한 상황이 없으면 1억까지는 못 간다 봅니다. 특별한 상황이란 거는 유동성 자금이 확 풀린다든지, 안 그러면 지금 비트 쪽에 이제 그 현물 ETF 승인이, ETF 승인이 나면 이제 비트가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겠지만, 큰 호재거리가 발생하지 않는 한 비트는 한 6,200에서 6,400 사이에서 다시 하락을 이제 맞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1억이 못 가고요. 그렇게 올 6월 달이네, 7월 달, 이제 이 정확한 건 다 돼가면 그때는 매일매일 제가 체크를 합니다. 그때 이제 내려오면 비트가 왜 얼마까지 빠지냐면 한 40%에서 50% 정도 빠질 수 있습니다. 아, 55% 사이에. 그때 이제 그 하락이 그 기간이 한 6, 7개월 정도 될 겁니다. 내년 예를 들어 올 한 7월 달에 이제 하락이 진행됐다면, 내년 2024년도까지 이렇게 하락 초까지 이렇게 하락이 갈 수 있단 말이에요. 갈 수 있는데, 그때 이제 최저점이 생기면 돈을 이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대상승장이 서서히 시작됐긴데요. 그 이제 상승장이 시작됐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큰 지붕을 탑을 두 개 이상 만들기 힘듭니다. 상승장이 진행하는데 하여튼 그래야 참고로 하시고, 예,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BTS였습니다.